점을 쳤다. 그래서 이제 고용주인 주인에게 상당한 이익을 주는 점쟁이예요. 점쟁이. 요즘에 우리나라 이런 점쟁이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상당히 많아졌는데, 네. 여러분 심심하다고 그런 데 가지 마시고 잘 믿음으로 여러분 지켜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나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점쟁이들은요, 조금 싸가지가 없는 게 굉장히 반말짓거리 짹짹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습게 본다는 얘기예요. 다가오는 사람을 어떻게 한다? 우습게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절대 우습게 보이지 마시고요. 절대 그런 데 가지 마세요. 예, 꿈에라도 가지 마시고. 그래서요. 어쨌든 이 점쟁이가 있었는데, 아, 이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니면서 끊임없이 소리 지르는 거예요. 소리 지르는 거예요. 뭐라고 소리 질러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십칠 절에 여러분 그랬잖아요. 계속 따라다니면서 그냥 이 말을 해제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 날 그랬다 그랬어요. 여러 날 그랬다 그런 겁니다. 마음이 마음이 바울의 마음이 괴로워요. 불쌍하기도 하고 측은하기도 하고 귀신에 사로잡혀서 다 돌아다니는 저 모습을 보니까 불쌍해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했더니 귀신이 그냥 뿅 하고 빠져나간 거예요. 그러면은 점괘가 들어올까요? 안 될까요? 점괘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귀신처럼 알아맞춘다는 게 그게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 가만히 살펴보면요, 이 사람의 형편과 처지는 잘 아는데, 근데 그 사람의 삶을, 미래를 긍정적으로 바꾸지는 못한단 말이죠. 이게 귀신의 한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그냥 긍정 있게 바꿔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존이라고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은 거예요. 존이라고. 주인이 자기 수익이 끊어진 것을 보므로 바울과 실라를 잡아 관리에게 끌고 갔더라. 고발 내용이 뭐냐면요, 맨 거짓말이에요. 유대인입니다. 성을 소란케 합니다. 알지 못하는 풍속을 전합니다. 이게 거짓 선동이에요. 거짓말로다가 바울과 실라를 갖다가 고발해버린 것입니다. 그랬는데 관리는요, 제대로 알아보지도 못하고 제대로 판단하지도 않고, 그리고 무조건 바울과 실라 옷을 벗기고 매로 많이 쳤다 그랬어요. 얼마나 맞았는지 몰라요.
온몸이 아마 시퍼렇게 멍이 들었을 거, 상처 나고 여러분 그랬을 겁니다. 더군다나 옥에 갇히고, 더군다나 발에 착고까지 탄탄하게 채웠고, 이런 것 갖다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이없는 고난을 여러분 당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이없는. 그러니까 이런 때 만약에 연민의 정에 빠지게 되면, 아우 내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주님 교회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했는데 돌아오는 건 이것밖에 없다니 하고 연민에 빠지면 그때 이제 진짜 중요한 거, 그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너무 뻔뻔스러워서 그럴 염려는 없겠지만 이런 일을 조심해야 된단 말이죠. 연민에 빠지는 거, 어, 이거 진짜입니다. 이거 뭐 그렇지만 아니고 진짜 연민에 빠지는 거, 그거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엘리야도 그랬잖아요. 엘리야도 갈멜산 산상에서 엄청난 영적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흥분됐을까, 그죠? 와, 따따따 흥분됐는데, 아, 이세벨이 죽이겠다고 쫓아오는데 그냥 갑자기 그냥 땀 팍 다운이 돼가지고요. 겨우 하나님께 한다는 얘기가 이제는 그만 살고 싶어요. 그냥 하나님 그냥 그만 데리고 가시고 죽여주세요. 막 그랬단 말이죠. 이럴 때 우리가 여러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 한밤중 찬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깊은 밤이에요. 밤인데, 깊은 밤인데 아마 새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새벽에 바울과 실라에게는 이 밤은 새벽이 시간상 새벽인 동시에 환경적으로 고난의 밤이단 말이죠. 고난과 환난의 밤이에요. 그때 바울과 실라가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했더라 그랬어요. 찬양했더라. 깊은 밤. 바울과 실라에게는요, 편안한 밤이 아니고요, 기분 좋은 밤이 아니고요, 흥분에 떠서 유쾌한 밤이 아니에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밤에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찬송했다. 기도하고 찬송했다. 죄인들도 죄수들도 다 듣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한밤중 찬양의 의미예요. 한밤중 찬양의 의미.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한밤중은요, 한밤중 시간상으로는 새벽이겠지만 그러나 바울과 실라에게는요, 너무 아픈 밤이에요. 고난의 밤이고 힘든 밤이고 매맞은 밤이고 욱신욱신 쑤시는 밤이고, 심적으로 보면은 하, 이게 뭐 괜히 맞은 것 같고 말이에요. 억울하기도 하고, 내가 그런 명식이 하나님께 그래도 일을 하려고 했는데 다, 다가온 게 이게 보답이 이건가 싶은 좌절의 밤이기도 하고, 여러분 그렇단 얘기입니다. 이런 속에서 여러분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 이게 한밤중 찬양이 힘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좋을 때, 행복할 때, 잘 나갈 때, 넉넉할 때는 누구든지 다 입이 벌어지고 노래해요.
그죠? 괜히 그냥 툭툭툭 하면서 좋아가지고 말이야, 그냥 주머니에 돈 들어있다는 얘기지 뭐. 그냥 기쁠 때, 즐거울 때, 속에서 막 흥분될 때는요 누구든지 다 노래한다고요. 뭐 저 푸른 초원에도 뭐 구름 같은 집을 짓고 뭐. 그런데 그런데 고난의 밤에 찬양한다는 게 쉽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고난의 밤에 찬양의 의미가 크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바울과 실라가 매 맞아가지고 그냥 욱신욱 쑤시고 말이죠. 괜히 맞은 것 같고 말이야. 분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냥 속에서 막 그냥 이것 때문에 올라오고 막 그냥 그랬는데 그때 기도하면서 찬양한다는 게 쉽지가 않다. 여러분 그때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어떤 여자 집사님이 있었는데 남편한테 저녁에 전화가 왔는데 마음 각오하고 단단히 먹어 그러는 거예요, 남편이. 그러니까 그냥 갑자기 전화 받다가 하늘이 노래지면 이 양반이 무슨 소리 하려고 그러나, 이 양반이 무슨 소리 하려고 그러나, 마음 단단히 먹으라는 거예요. 그냥 아 그냥 하늘이 노래지고 그냥 속에서 열이 훅 올라오고 말이지. 그냥 아유 큰일 났네. 이것도 무슨 난리를 피우려고. 아니나 다를까 야 우리 부도 맞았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 심각한 거니까 좀 각오 좀 해. 애들하고 이제 각오 좀 해. 그러더라는 거야. 그러더라는 거야. 그러니 어떡하겠어. 큰일 났잖아요. 그래갖고 낙심이 돼가고 좌절이 되고요. 하늘이 노래지고 어떻게 살지 어떻게 살지. 자불안석이에요. 그냥 막 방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때 목사님이 주신 말씀이 이렇게 선명히 떠오르는데 고난의 때에 노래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집사님이 어떻게 했게? 그 질로 교회로 쫓아간 거예요. 그 질로 쫓아가서 눈에서는 눈물이 나오면서 그냥 하나님께 찬송을 불렀대요. 그냥 눈물 흘려가면서 눈물 콧물 범벅이 돼가 콧물에다가 눈에다가 눈물에, 근데 눈물이 흘리면 콧물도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거 진짜죠, 그죠? 아, 눈물 쏟아지는데 콧물도 그냥 누런 코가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찬양한 거예요. 그냥 수건이 다 젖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새벽에까지 이제 그렇게 혼자 그냥 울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울면서 기도하고 찬양하다가 이제 새벽에 들어갔는데 어디 갔다 와? 그러더니 남편이 아니 교회 좀 갔다 와요. 그랬더니 야 다행이다 야 그러더라는 거예요. 또 뭐요? 그랬더니 아 다행히도 돈을 대출해 준다는 은행이 생겨가지고 예, 이 위험한 고비를 넘겼다. 아 그러더라는 거야.
진작부터 그런 말 하지도 말지. 처음부터 그냥 사람 막 기죽여놓고 말이지. 어쨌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열심히 밤늦도록 눈물 흘려가며 기도하며 찬양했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한밤의 찬양의 힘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좋을 때는 다 합니다. 기분 좋을 때는요, 다 누구든지 입이 저절로 흥얼흥얼 그리고 뭐 나 다 해요, 마냥 막 너무 신나니까요, 유행가도 나오고요, 그냥 다 나와요. 고난 때는요, 찬양하고 기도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때는 진짜 안 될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혼란스러우고 마음이 들떠 있고 두려움 속에 사로잡혀 있고 그냥 좌불안석일 때 여러분 이 찬양이 나오는 게 쉽지 않은데, 그래서 그래서 깊은 고난의 찬양은 누구나 쉽게 하지는 못한다. 그러나 하게 된다고 한다면 한밤중 찬양은 능력이 있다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한밤중 기도의 찬양의 능력이 즉시로 여러분 나타난 거예요. 지진이 났다 그랬습니다. 옥토가 흔들렸다. 그리고 옥문들이 다 열렸다. 거기까지는 지진이 나면 이해가 돼요. 그죠? 지진이 참 무섭거든요. 그런데 죄수들이 매인 것이 풀려진 것만큼은 희한한 거예요. 아, 지진이 났는데 왜 착고들이 풀려지겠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지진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지진 때문에 옥문이 열린 거는 이해가 되는데 왜 죄수들의 착고가 풀려지겠느냐고요. 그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래서요, 순식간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하는 소리를 죄수들이 들었는데 그 죄수들에게도 은혜가 임한 거예요. 그래갖고 여러분, 바울과 실라와 죄수들에게 순식간에 옥문이 확 열리고 착고들이 다 풀어졌으니 이건 자유지요. 순식간에 자유가 찾아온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런데 또 난리가 났습니다. 무슨 난리가 났느냐면요, 간수가 자다가 옥문이 열, 그냥 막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니까 너무 놀래갖고 일어나 보니까 죄수들이 전부 다 착고가 풀려지고 옥문마다 전부 다 열려있네. 그러니까 죄수가 다 도망간 줄 알고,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자결하려고 그랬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간수가 자결하려고 했었다는 얘기는 이 사건이 굉장히 큰 사건이라는 얘기죠. 그 죄수들이 다 도망가면요, 그 죄수에 대한 죄목을, 죄를 다 자기가 뒤집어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냥 끝났다, 나는 끝났다 싶어갖고 죄수가 자결하려고 그랬다는 얘기예요. 그때에 여러분 바울이 고함쳤습니다. 죽지 마라! 예? 죽지 마라 말이죠. 우리가 다 여기 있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조금 지혜로워야 돼요. 바울과 실라와 그 죄수들이 자유다 해가지고 다 도망갔으면 어떻게 됐을까? 예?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그렇잖아요. 저 남미가나 막 이런 데 지진이 나가지고 형무소가 무너졌네. 그러니까 그 많은 죄수들이 다 도망가 버린 거야. 아, 근데 여기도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바울과 실라와 죄수들이 그대로 있었던 거예요. 이 별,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아, 자유를 얻었는데 안 도망가면 되겠나? 도망가야지. 빨리 빠져나야 되지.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지혜롭게 자기들도 머물러 있고 그 다음에 죄수들도 아마 못 도망가게 우리 여기 있자, 도망가면 안 돼 그랬을 거예요. 이것이 사실은 바울과 실라와 죄수들이 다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거예요. 만약에 바울과 실라와 죄수들이 옥문이 열려서 창고가 풀어지고 다 도망갔으면 후에 로마 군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잡으러 돌아다녔겠지. 그지요? 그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지혜롭게 바울과 실라가 여러분 도망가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건데 그게 유효했던 거예요. 그게 유효했던 거예요. 그래서 다 도망가지 아니하고요. 오히려 바울은 고함쳐서 간수의 자결을 여러분 막습니다. 우리가 다 여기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다 여기 있다. 그때서야 간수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더라. 어떻게 하여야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까 그랬어요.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여기서 구원은 뭐예요? 어떻게 하면 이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그 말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그럴 때 바울은 어떻게 하고요? 전도로 기회를 삼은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바울은 복음과 그 사람과 그 식구들에게 다 전했다. 여러분 그랬어요. 간수가요, 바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상처를 씻기고 집에서 데려다가 풍성하게 여러분 식사 대접하고 그 식구들이 바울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고 온 집이 기뻐했더라. 간수와 그 식구들은 두 가지 구원을 얻은 거예요. 간수는 뭐예요? 어떻게 보면요, 사법적이고 행정적 구원을 얻은 거예요. 간수들이 여러분 옥문이 열리고 이거 다 풀어졌는데 이거 위에서 상부가 알면 어떡하고요? 너 어떻게 했냐? 막 그렇게 따지고 그랬겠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법적이고 행정적 구원을 얻은 데다가 영혼 구원까지 얻은 거예요. 아멘. 영혼 구원까지.
그래서 한밤중 하나님 찬양은 영혼 구원으로 막을 내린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찬양은 반드시 구원과 연결된다. 여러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만사매사 끝끝은 전도고 영혼 구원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이 옥중에 갇혔어요. 그것도 쉽게 갇힌 게 아니라 얻어 터져가지고 상처나고 그냥 온몸이 우시룩시거리고요. 여러분 고참한테 얻어 터지고 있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 예? 아, 제가 군대에서요 고참한테 얼마나 얻어 터졌는지 몰라요. 왜냐하면요 교회 갔다 왔다고. 다른 사람 작업하는데 너만 아주 교회 갔다 왔고 너만 아주 그냥 싹 빠져나갔고 아주 너 요령꾼이라고. 교회 갔던 걸 요령꾼이라 그러는 거야. 그리고서 그때서부터 갈구기 시작하고 접해기 시작하는데 진짜 서럽더라고요. 그 서러움을 누가 알려주겠느냐. 얼마나 얼마나 진짜 진짜 많이 울었습니다 제가. 어우, 너무 많이 그냥 괜히 얻어 터지는 게. 근데 바울과 실라가 여러분 보세요. 괜히 얻어 터진 거예요 그냥. 얼마나 얻어 터졌겠느냐고요. 그런데 그 속에서 기도하고 찬양을 했어요. 그랬더니만 옥문이 열리고 죄수들의 숙고가 다 풀어졌는데 현명하고 지혜롭게 그들을 막고 그리고 간수를 잘 살려내고 그랬더니 여러분 구원의 역사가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점쟁이가 구원을 받았죠. 아멘. 그리고 죄수들도 이 모습을 보면서 어우, 예수가 누구야 하고 복음이 들어갔겠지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간수가 구원받았지요. 그리고 온 집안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구원의 역사가 강한 거니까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그 끝은 뭐다? 구원이다. 구원으로 막을 내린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감옥에 갇힌 게 재수 더러워서 갇힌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 하나님, 아, 내가 꿈을 잘못 꿨지. 내가 꿈을 잘못 꿨고 말이야. 아유, 재수 온 붙었고 말이야. 아유, 내가 그러, 그러, 그러죠. 그러죠. 그럴 거라고 그렇게 말할 거라고요. 저도 그럴 것 같은데, 아유, 더럽게 재수 없네 그냥. 아유, 내가 꿈을 잘못 꿔가지고 말이야 그냥. 아, 그런데 말이죠, 그게 하나님의 섭리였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함부로 불평하지 말고 함부로 판단하지 말자. 이게 하나님의 섭리일 수도 있다. 그래서 결국은요, 이렇게 구원의 역사로 막을 내렸다. 그래서 여러분 한밤중 찬양에는 능력이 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